안녕하십니까. 브리더를 응원하는 브리더 인큐베이터, 그 브리더 인큐베이터를 운영하는 플래니멀 채널입니다. 자, 오늘은 브리딩이 동물 학대인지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브리딩이 동물 학대라는 명제가 참인지 거짓인지를 평가하기 위해서는, 판단하기 위해서는 브리딩이 무엇인지 그리고 동물 학대가 무엇인지를 확인해야겠죠. 브리딩이 무엇입니까? 브리딩은 사람이건 동물이건 식물이건 자손을 낳는 행위를 의미합니다. 그럼 자손을 낳는 행위는 자연스러운 것인가요? 또는 부자연스러운 것인가요? 자귀적인 것인가요? 부자귀적인 것인가요? 네. 태어난 모든 동물, 그것이 박테리아이건 모든 생물, 박테리아이건 세균, 세균 같은 겁니다. 곰팡이이건 식물이건 동물이건 사람이건 모두 자손을 낳습니다. 그것이 그들의 숙명이자 운명입니다. 우리가 결혼할 때 보통 자녀들에게, 제가 자녀가 있다면 그 자녀가 결혼할 때 무엇이라고 얘기하나요? 아들, 딸 많이 낳고 행복하게 살아라. 야, 아들, 딸을 낳는 건 학대 행위야. 너는 절대로 결혼해서도 손만 잡고 자. 아니면 피임을 철저히 하고 콘돔을 100% 써가지고, 아니면 처음부터 난관절제술이나 정관절제술에서 절대로 아이를 낳지 마. 왜? 너네가 아이를 낳는 것은 너의 부인에 대한 학대일 수 있으니까. 아이를 갖다가 10개월 동안 데리고 있어야 되고 그 과정에서 임신 중독도 발생할 수 있고 잘못하면 유선염도 발생할 수 있고 유선 종양도 발생할 수 있고 더 나아가서 심각한 문제들이 발생할 수 있어. 아이를 낳는 과정에서 난산으로 아이가 죽을 수도 있어. 또는 어머니가, 모체가 위험에 빠질 수 있어. 그러니 절대로 아이 낳지 마. 남자도 마찬가지야. 너 아이 낳으면 평생 동안 돈 벌어가지고 처자식 먹여 살려. 절대 아이 낳지 마. 그건 학대야. 라고 이야기하나요 혹시? 아니죠. 개, 고양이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들은 그들의 자손을 낳기 위해서 태어난 존재라고 보아도 과언이 아닙니다. 특별히 리처드 도킨슨 교수가 이야기한 이기적 유전자라는 개념을 원용하지 않더라도 모든 동물은 자손을 놓는 것이 그 동물의 이 세상에 태어난 생물학적 의무라고 보아도 과언이 아닙니다. 브리더는 뭘 하는 사람인가요? 그러한 동물의 새끼를 낳는 과정을 조력하는 조력자입니다. 새끼를 낳지 못하면 어떡합니까? 병원에 뛰어가서 엄청난 돈을 들여서 제왕절개를 하고 옥시토신 주사를 놓고 난리칩니다. 좀 더 건강한 수컷 또는 좀 더 건강한 암컷을 찾기 위해서 엄청난 돈을 쓰고 동분서주합니다. 그렇게 태어난 아이 새끼를 만약에 어미가 제대로 기르지 못하거나 젖이 모자란다면 어떡합니까? 밤잠 안 자가면서 어미를 대신해서 새끼를 길러줍니다. 학대인가요? 이거 학대 맞습니까? 일각에서 이렇게 합니다. 그건 다 브리더가 돈을 많이 벌기 위한 것이잖아요. 당신의 주머니에 욕심을 채우기 위해서 그러는 것 아닙니까?
그렇게 보는 사람도 있을 수 있겠죠. 동일한 논리로 간다면 의사는 왜 사람을 치료합니까? 벤츠 타려고요? 골프 치려고요? 정치인은 왜 정치를 하면서 국가와 민족을 위한다고 이야기합니까? 세비 받아가지고 가족이랑 같이 놀러가고 아들, 딸 미국 유학 보내려고요? 작가들은 왜 작품을 만드나요? 그 작품을 최대한 비싼 가격에 팔아먹어가지고 그거 가지고 더 좋은 집에서 떵떵거리며 살려고요? 우리는 어디에 살고 있나요? 자본주의 사회에 살고 있습니다. 자본주의에서는 우리가 가지고 있는 모든 것이 무엇으로 평가됩니까? 금전, 숫자로 표현됩니다. 생각해 볼 대목입니다. 언제까지 유교걸, 유교보이로서 살아갈 것입니까? 우리는 이미 자본주의 사회에 살기 시작한 지 100년이 넘었습니다. 브리더가 자신의 노력을 기울여서 거기에 정당한 대가를 버는 것에 잘못되었다고 생각한다면 그분들은 어디로 가시면 됩니까? 공산주의 사회로 가시면 됩니다. 또는 사회주의 사회로 가시면 됩니다. 왜? 거기에선 사유재산이 인정되지 않기 때문이죠. 브리더는 기본적으로 동물이 번식을 잘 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그 과정에서 나온 결과물을 금전으로 교환합니다. 여기에 어떤 학대가 존재하나요? 일각에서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교배를 더 많이 시키기 위해서 발정 유도제를 놓는다. 그런 거 필요 없습니다. 그런 게 존재하지도 않고요. 기본적으로 낮의 길이가 늘어나고 영양 상태가 좋아지고 성적으로 충분히 성숙한 상태에서 주변의 환경이 좋으면 그 개체는 자연스럽게 특정한 주기로 발정을 하게 됩니다. 개라면 1년에 한 번에서 두 번 정도이고요. 고양이라면 특정 기간 동안에 15일에서 30일 간격으로 반복적으로 하게 됩니다. 이 동물들은 짝을 만나기 위해서 노력하고요. 상당한 에너지를 씁니다. 브리더가 하는 일은 그 과정이 안전하고 과학적으로 이루어질 수 있도록 도움을 줍니다. 만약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것이 잘못되었다면 지금 이 순간 치킨을 사 먹고 있는 모든 사람들, 마트에서 고기를 고르고 있는 모든 사람들을 먼저 비난하고 pet breeder를 비난하십시오. 매우 강경한 어조로, 하지만 담담하게 화내지 않고 말씀드립니다. 브리딩은 학대가 아닙니다. 브리딩은 과학이고 브리딩은 중요한 경제적인 활동이고 브리딩은 더 많은 가족들에게 아름다운 건강한 가족을 안겨주는 숭고한 활동입니다. 그 과정에서 브리더는 밥을 먹고 삽니다. 다만 브리더는 떼돈을 벌지는 않습니다. 자신이 노력한 것에 대한 정당한 대가를 받을 뿐.
이상 브리더 인큐베이터를 운영하는 플래니멀 채널이었습니다. 좀 더 흥미롭고 좀 덜 우울한 이야기로 여러분 찾아뵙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